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아세안 베트남의 최지웅 변호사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는 그 베트남 아파트 매수 시에 모르면 당할 수 있는 그런 제목의 내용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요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베트남에서 아파트를 사면 안되는 이유, 사면 안되는 이유란 제목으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자, 베트남에서 아파트를 사면 안되는 이유 무엇이 있을까요? 바로 그 첫 번째는요, 이 베트남에서의 토지에 대한 근본적인 소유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아파트, 이 건축물 자체에 대한 이 건축물 가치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겠습니다. 이 부동산의 가치란 결국 이 토지라고 하는 유한 자원, 이 토지의 그 고유성, 불변성의 그 가치가 있다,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. 한국의 경우를 보시면 이 오래된 아파트일수록, 특히 좋은 입지의 오래된 아파트일수록 그 가치가 점점 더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30년, 40년, 심지어 50년 이상 된 그런 아파트의 경우에도 입지 자체가 좋다라고 하면 그 한국 아파트의 가격이 계속 상승하기 마련이죠. 이런 이유는 바로 이 토지에 있다고 보는데요. 토지는 대체할 수 없는 유한 자원이기도 하지만 이 아파트, 그 건축물이 이 한국의 경우에는 점점 더 노후되더라도 결국 이 해당 토지 위에 새로운 아파트를 신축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한국에서의 이 개념과 같이 아파트를 투자하고 아파트를 매수하는 데 있어서 베트남에서도 동일한 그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신다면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바로 토지를 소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. 네, 그런 부분을 유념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또 한 가지 포인트는요. 베트남에서 이 부동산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예전에 중국에서의 부동산 붐이 일었었는데요. 이 중국에서의 부동산 붐을 기억하시고 또는 직접 목격을 하시면서 큰 수익을 내셨던 분들이 이 베트남에서도 이 같은 이 공산주의를 표방하는 국가라는 점으로 인해서 이 동일선상에서 이렇게 그 베트남 부동산에 대한 기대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.
자, 이 베트남과 중국과의 연결고리는 글쎄 그 정치 사상 외에 크게 많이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물론 그 지정학적으로도요, 베트남과 중국은 그 차이가 분명히 있고요. 특히 이 동북아시아, 한국, 중국, 일본과 다르게 이 동남아시아에 소재한 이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고온 다습한 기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건축물의 아파트의 부식의 속도가 여러분들이 그 상상하시는 수준 이상으로 굉장히 빠르게 이 아파트 건물의 부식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베트남에서 이러한 그 아파트를 매수하실 때에도 신축 분양을 받는 경우도 마찬가지신데요. 불과 뭐 2년, 3년만 지나더라도 부식 현상이 빠르게 나타나고 10년 이상 된 건물이면 거의 이 그 한국에서의 어떤 30년, 40년 지난 그런 구축 아파트와 유사한 그 외관적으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. 여러분들 이런 부분을 간과해서는 좀 안 되실 것 같고요. 따라서 베트남 아파트를 사실 때는, 투자를 하실 때는 건축물 자체에 대한 그 상품성 이런 부분들을 위주로 하셔서 검토하실 필요가 있다. 이렇게 강조드리겠습니다. 자, 베트남에서 아파트 매수하시면 안 되는 이유 두 번째는요, 바로 이 베트남 현지인 분들조차도 이 전반적으로 아파트보다는 토지 사용권이 포함된 단독주택을 압도적으로 선호한다라는 부분에 있습니다. 자, 베트남에서 아파트를 투자하시는 경우에는 결국 그 외국인의 경우에는 50년 이내에 시세 차익을 실현하시던지 뭐 실거주를 충분히 하신 다음에 이 매각하시고 exit를 하셔야 되는데요. 자, 뭐 저희가 앞서 올려드린 영상, 베트남 아파트 매수 시 모르면 당하는 세 가지라는 내용의 영상을 보시면요, 저희가 간략하게 짚어드렸습니다만, 그 베트남에서 외국인이 소유하게 되는 아파트는 사용 그 기한이 있습니다. 사용권에 기한이 있기 때문에 통상 50년 이내로 발급이 되는데요.
이 외국인이 소유한 아파트는 그 외국인이 다시 그 양수하는 경우, 외국인에서 외국인으로 매도되는 경우에는 기존의 전 소유주가 사용했던 사용 기간이 차감되고 남는 잔여 기간에 한해서 그 매수하시는 분께서 인수하시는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 외국인이 그 아파트를 베트남에서 매입을 하시더라도 파실 때에는 주로 이 사는 분들이 베트남 현지인 분들이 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냐하면 결국 베트남 현지인 분들은 외국인으로부터 아파트를 매수하시더라도 베트남 내국인은 그 사용 연한의 제약을 받지 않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외국인이 외국인으로부터 아파트를 매수할 때 받는 그 연한, 사용 연한의 차감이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베트남 아파트 토지 사용권 증명서가 발급이 된다. 보통 핑크북이라고 하는데요. 이 아파트에 대한 사용권 증명서가 현지인에게는 사용 연한의 제약 없이 발급이 가능할 수 있다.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파트 가격이 지속적으로 받쳐주기 위해서는 베트남에서 현지인분들, 베트남인들이 이 아파트에 대한 그 관심과 수요가 있으셔야 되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베트남인들 이분들조차도 통상 그 한국에서는 아파트가 좀 압도적으로 선호되지만 베트남에서는 이 현지인 분들 한해서 단독주택 소유가 가능하죠. 그래서 이 베트남 현지인 분들은 토지 사용이 포함된, 토지에 대한 권리가 일정 부분 포함된, 물론 소유는 아니지만 거의 반영구적인 소유가 되겠죠. 단독주택을 소유한 경우에 한해서 그 토지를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단독주택이 압도적으로 선호시 된다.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유념하셔야 되고요. 아파트를 매입하시는 그런 경우에도 현지인분들은 보통 이러신 경우 같아요. 첫 번째는 그 자녀분들, 어린 자녀분들이 그 사용하실 수 있게 그 도심 지역에 아파트를 매입하시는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매입하시는 경우 있으신 것 같고요. 또 다른 케이스는 우리 같은 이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그 임대 수익을 위해서 렌트를 목적으로 아파트를 매입하시는 그런 로컬인 분들, 현지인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 거주를 하시는 그 개념에 있어서는 이 토지에 대한 권리가 포함이 된 단독주택, 즉 사용기간이 없이 반영구적으로 소유할 수 있는 단독주택을 베트남 현지인 분들은 압도적으로 선호한다. 이런 부분을 좀 검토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자, 또 이 베트남 현지인 분들은 여러 명의 사람들이 공동 거주한 이 공동주택, 즉 아파트죠. 아파트와 같은 이런 공동주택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베트남에서도 많은 그 유명 아파트 브랜드들이 있는데요. 이런 아파트들이 보시면 주중 주말 할 것 없이 소음이 상당히 많이 발생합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이 분양 당시부터 인테리어가 100% 완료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 handover 인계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주방 같은 경우 아예 공사가 안 돼 있는 상황에서 그 수분양자한테 인계가 된다거나, 또 뭐 에어컨 공사, 뭐 공조 이 공사가 완료되지 않은 상황에서 인계가 된다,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입주 후에도 뭐 6개월, 1년, 심지어 뭐 2년, 3년까지도 계속 이제 이 아파트 소유주분들이 공사를 계속하시고, 또 이 세입자가 들어올 경우에는 세입자의 어떤 니즈에 맞춰서 인테리어가 되는 경우도 있고, 뭐 바뀔 때마다 계속 주인이 바뀔 때마다 다시 뜯어내고 다시 공사하고 이런 경우가 워낙에 많이 있기 때문에, 이 아파트를 분양 받으시거나 매수해서 실거주를 하실 때 이런 그 공사로 인한 소음이 상당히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베트남 현지인분들은 잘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실거주를 하기 위해서는 좀 꺼리는 뭐 그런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소음 외에도 이런 그 공사로 인한 소음 외에도 베트남 그 특유의 어떤 그런 그 문화적인 요소로 인한 그 생활 소음도 많이 있을 수 있겠고요. 음식 냄새, 또 바퀴벌레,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 잘 모르실 수 있겠습니다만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 베트남 아파트 관리사무소 그 소속 직원분들이 일종의 갑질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네, 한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데요. 한국에서는 이 관리사무소의 직원분들이 입주민들, 거주민들의 어떤 편리와 또 안전, 또 그리고 그 여러 가지 이렇게 생활의 편리를 위해서 이렇게 아주 성실히 지원을 해주시지만 이 베트남 관리사무소 직원분들이 이런 개념이 떨어지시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떤 지원, 서포트의 개념이 아니라 어떤 일종의 감독, 관리, 감시 뭐 이런 개념으로 좀 고압적인 그 무개념 행위가 종종 보이는데요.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이 프라이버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확실하게 보장이 되는 그런 단독주택을 선호한다. 베트남 현지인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좀 그 베트남 투자 시, 부동산 투자 시에 고민하실 필요가 있으시겠습니다. 자, 베트남에서 아파트를 사면 안 되는 이유 세 번째는요, 바로 이 아파트를 매입하고 매수하고 매매하고 파는 이런 과정 자체가 이 한국에 비해서 굉장히 복잡하고 까다롭습니다. 또한 리스크가 상당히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현지에 계신 우리 그 한국인 부동산 업체분들, 뭐 브로커, 컨설팅 이런 분들 이용하신 경우가 많이 있으실 텐데요. 그런 업체를 이용하시는 경우에도 이 부동산 거래에 있어서 이런 그 사건들이 끊이지를 않습니다. 네, 끊이지를 않는 것 같고요. 이 사기에 연루되시는 경우도 본의 아니게 있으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현지에서 이 아파트를 뭐 매수하시거나 파시는 경우에 보통 이제 그 공증사무소, 현재 공증사무소를 끼고서 이 공증 절차를 거치면서 거래를 할 수밖에 없는 그 실정인데요. 이 공증사무소라는 그 단어, 이 공증이라고 하는 단어를 들으시는 순간 마치 이 해당 거래가 안전하게 거래가 완료될 것이다. 안전하게 이 절차가 진행되는 것이다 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이 베트남 공증사무소에서는요, 이런 그 부동산 거래에 있어서 어떤 일종의 뭐 문제점들, 사기를 뭐 예방한다거나 이 법적인 검토를 통한 그 법률 자문을 하는 곳이 아닙니다. 그래서 그 법무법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 베트남에서 아파트를 매수하시고 또는 매각하시는 경우에도 이 매매 계약서상에 그 일종의 본인에 맞는 안전장치라든지 또 계약서상 독소조항 또는 추후에 매수하신 입장에서는 사용권이 정확하게 내 명의로 이전 발급이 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서 문제점이 예상되지는 않는지 그런 부분은 없는지에 대해서 또 뭐 세금과 관련된 부분도 분명히 있으실 거고요. 여러 가지 부분에서 문제점에 대해서 사전에 검토를 마치실 필요가 있으시겠고요.
실제로 베트남 그 부동산에서 거래 통해서 이제 소개받으셔서 거래가 성사됐다 하더라도 당연히 공증사무소를 거치셔야 되는데, 이런 이 뭐 계약 대금, 중도금, 잔금까지 다 지급이 되셔도 결국 사용권이 내 이름으로 이전되지 않고 토지당국에서 계속 그 문제점이 발생해서 이전이 경료되지 않는 그런 상황도 종종 발생하십니다. 그래서 만약 이런 부분으로 인한 분쟁으로 갔을 때 이런 그 모든 피해 그리고 책임은 결국 투자자 본인에게 1차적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 뭐 소송으로 해결한다 이런 게 실상 그렇게 말씀하는 것만큼 간단한 그런 절차는 아니기 때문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오늘 이 베트남에서 아파트 사면 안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세 가지 추가로 살펴드려 봤는데요. 자, 여러분들 베트남 투자, 아파트 투자, 매수, 부동산 관련 거래에 있어서 염려되시는 그런 사항이 있으시거나 또 조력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법무법인의 별도 이메일로 상담 문의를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